2021년 7월 28일 수요 저녁 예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는 다양한 문제로 갈등하고 대립하고 또 분열되는 위기까지 겪고 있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바울이 교회론을 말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 의하면 이 교회론은 신령한 지식입니다. 물론 고린도 성도들은 방언이나 예언, 신유 같은 이적들을 신령한 것으로 여기고 있었지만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신령한 것은 교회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주님의 몸, 그리스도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밝히는 교회론은 한 몸인 교회입니다. 몸 안에는 다양한 기능을 지닌 다른 지체들이 있고 교회 역시 서로 다른 기능을 감당하는 직분과 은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몸을 세우고 몸이 원하는 것을 행한다는 사실에 있어서만큼은 완벽히 하나이죠. 그러므로 교회 안에 있다면 완벽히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 자신인 것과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알고 적극적으로 교회와 연합해야 하는 것이죠. 온전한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의 다름과 다양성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이 다름과 다양성은 머리의 통제를 받는 다름과 다양성이어야 하고, 그래서 함께 이 몸을 세우기 위한 다름과 다양성이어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통해 제안한 교회론을 받아들이는 신자들의 모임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 자신이시기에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신자들의 모임, 이런 모임이 건강한 교회인 것이죠. 우리는 교회가 지역을 섬겨야 하고 세상을 섬겨야 한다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키기 위해 이 논리는 너무나 타당한 논리이죠. 하지만 교회의 최우선 과제는 그리스도를 섬기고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이 그리스도 자신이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교회는 그리스도 자신인 교회를 섬기고 교회의 영광을 온 세상에 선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1차적으로 교회 자신을 위해 존재합니다. 교회 모든 직분은 교회를 위한 직분인 것이죠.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을 향한 고별 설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장로직은 어떤 직분입니까? 교회를 살피기 위한, 교회를 보살피기 위한 직분인 것이죠. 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모든 교회를 위해 염려했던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를 구성하기 위해 모든 신자는 이 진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신자라면 반드시 교회와 연합해야 하는 것이죠. 교회가 그리스도 자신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섬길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섬긴다는 말은 교회의 지체인 성도를 섬긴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 직분자들의 권위에 순종하고 교회 직분자들의 사역에 기도와 은사로 협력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인정해서 교회가 자신의 은사를 인정해서 직분자로 세울 때 그 세움에 순종해서 은사와 시간을 교회 섬김의 사역에 헌신하는 것, 이것이 교회를 섬기는 것이죠. 장로교 헌법을 보면 교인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교인이란 전통적 사도신경을 자기의 신앙 고백으로 받으며 한 당회의 지도를 받는 자이다. 당회의 지도를 받기 위해 먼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교회에 가입해야 하죠. 그리고 교회를 어머니와 같은 존재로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교회의 권위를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교인을 다음과 같이 세분화합니다. 원입교인, 학습교인, 유아세례교인, 세례교인. 원입교인은 믿음을 가지고 공예배에 참석하는 사람을 가리키고, 학습교인은 만 14세 이상의 원입교인 가운데 공예배 출석 6개월이 경과되어서 당회 지도를 받아 학습을 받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유아세례 교인은 유아세례 받은 사람이죠. 세례교인은 만 14세 이상 입교한 유아세례 신자 혹은 학습을 거쳐 세례교육과 문답을 이수해서 세례를 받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런 교회의 다스림의 과정을 통해 한 명의 신자는 교회 회원의 자격을 비로소 얻게 되고 그리스도 자신인 교회와 연합하게 됩니다. 이런 절차가 필요합니까? 그냥 편안하게 교회 출석하다가 마음이 내키면 교회를 섬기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물론 믿음에서 성장해야 하고 자라나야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가 교회라는 교회론을 처음부터 분명하게 배워야 하고, 그래서 교회와 함께하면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광을 누려야만 합니다.
시편 1편에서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의인들의 모임과 함께하는 사람들이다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신 악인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 악인들이죠. 그래서 악인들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한 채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회와 함께 할 때 구원을 확신하고 구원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식구가 되면 가족과 함께 해야 하죠. 거룩한 사람들과 함께 할 때 더 거룩해지는 법입니다. 의로운 사람들과 함께 하지 않으면 우리는 악인들과 함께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의 이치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혼자 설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묶어주신 것이죠. 우리에게는 목사님, 장로님 같이 말씀의 은사로 우리를 섬겨주실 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살면서 유리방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동료들이 필요합니다. 그들을 바라보면서 도전받아야 하는 것이죠. 물론 연약해서 늘 쓰러져서 내가 돌보지 않으면 안 되는 어린 신자, 연약한 신자들도 이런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나보다 연약한 사람들을 섬길 때 비로소 더 기도하고 더 사랑하고 더 하나님을 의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이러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공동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권위자가 필요하고 동료들이 필요하고 섬김의 마당이 필요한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바로 교회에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교회의 복음 사역에 동참하게 되고 나 자신인 교회와 함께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교회의 정회원으로 삼아야 할까요? 어떤 사람이 교회의 정회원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 믿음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교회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정회원 서약에 서명하는 사람, 이것이 우리에게는 문답이죠. 문답에 동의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문답대로 서약한 대로 교회와 함께하는 것이죠. 가장 우선되는 일은 교회 공예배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상황이어서 공예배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만은 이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될 때 주일 공예배는 물론이고 수요 예배, 그리고 금요 기도회, 가능하시다면 새벽 기도까지 나와서 교회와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코로나 상황 가운데 유튜브로 생중계되는 실시간 예배 참여하는 것 필수적으로 해야 하죠.
교회 예배는 단순한 하나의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와 만나주시고 교회에 은혜 베푸시는 유일한 방편입니다. 은혜 받아야 신자로 살아갈 수 있고 은혜 받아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를 목숨처럼 여겨야 하는 것이죠. 교회 정회원은 공예배를 목숨처럼 여길 줄 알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매년 성찬식을 거행하는데요. 교회 정회원이라면 이 성찬을 사모하고 기대해서 결단코 이 성찬에 빠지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10장에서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찬은 교회 앞에서 주님을 시인하는 공교회적인 고백의 시간입니다. 이외에도 정회원은 교회 각종 모임에 참석해서 교인들과 교제해야 되고 또 개인적으로 반드시 기도 시간을 가져야 하고 규칙적으로 헌금 생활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요구하는 경건 생활에 함께 동참해야 하는 것이죠. 이런 신자들이 정회원을 이루는 교회라면 그 교회는 나날이 성장할 것이고 규모 있는 공동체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교회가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건강한 교회, 세상을 에덴으로 변화시키는 전투하고 승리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함께 우리에게 맡기신 안천교회를 이런 교회로 세워나가는 일에 헌신을 결단하는, 그래서 교회를 세우는 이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